안녕하세요. 상대는 1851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전적이 어마어마하네. 테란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851점 테란. 야, 1473승 1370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새 시즌 되면 저 전적 초기화 되잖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번 시즌에 2700, 2800판을 한 거네? 와, 이번 시즌에 2800판이나 했어. 굉장하네요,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더블 한번 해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더블, 그런 의미에서 생더블 이거 대응 잘 하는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진짜 하루에 게임 몇 판을 하는 거예요, 저 정도면? 이번 시즌에 2800판을 넘게 했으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경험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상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 시즌에만 저만큼 했다라는 게 <laughs> 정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원서치 냈나 보네. 정찰이 빠르죠. 원서치 오히려 좋아. 오히려 상대한테 조급함을 유도할 수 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있다가 일로 안 스치면 아래로 내려간 거겠죠? 아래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대응법을 알고 있어요, 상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과감하게 포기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거는 무난히 가면 안 되겠는데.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내 목숨을 라이언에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알았다. 이동 중. 알았다. 명령 입력. 수행 중. 이동 중. 명령 대기 중. 사칼라타스.
지하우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송신바람.
내 목숨을 라이언에.
이샤투.
송신바람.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지하우스.
신호 수신 중.
전투가 날 부른다.
신호 수신 중.
이샤투.
아, 아깝다 씨.
날 활용해라. 럭타이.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내 목숨을 아이어에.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용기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명령 입력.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가 돌아왔다.
사칼라타스. 신호 수신 중. 이동 중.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이샤투.
송신바람. 송신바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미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완료.
하우스. 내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탈라소스.
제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신호 수신 중. 락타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제하우스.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돌아왔다.
제하우스. 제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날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복수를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송신바람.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타이
지하우스.
수행 중.
지하우스. 이샤투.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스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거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입력. 알았다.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칼라소스. 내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사칼라카스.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령 대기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신호 수신 중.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사칼라카스.
이샤투. 가오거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걸 이겨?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신 중. 칼라소스. 날 활용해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걸 이겨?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몰래 멀티 먹었나 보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와, 이걸 이기네. 상대 vulture로 멀티를 견제하려고 했는데 거기서 좀 소소한 이득 본 게 은근히 컸던 것 같아요. 여기 멀티 먹었나? 어디 멀티 먹었는지만 한번 볼게요. 잠깐만, 여기서 이거를 뚫었을 때, 아, 이게 터졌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build 안 보여주고 걷어낼 수 있었는데. 근데 여기서 옵저버 갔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여기 못 뚫었을 텐데. No observer 발질, 이게 좋은 판단이긴 했어요. 이렇게 해도, 아, 여기 바로 타격을 줬었어야 되는데 센스가 좋았죠. 입구 방어 센스가 좋았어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스플로 SCV라도 터져야 되는데 별로 터지지도 않았고, 잠깐 인구수 유닛 카운트 역전. 2게이트, 4게이트 조금 따라왔네. 이게 지어지는 동안 SCV가 얼마나 활성화가 되냐. 저는 게이트를 많이 늘려놔가지고 거의 반반이었네요. 지금 상황에서. 아닌가? 좀 불리한가? 여기서 신경전. 결과론적으로 dropship 쓰는 게 pain이었죠. Dropship이 pain이었습니다. 제가 no cannon이어가지고 dropship에 좀 떨어지면, mine 박히면 좀 게임 터지는 상황이긴 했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vulture 3개 데려간 거, 이런 거 컸고, two dropship까지 썼거든요. 상대 팩이 적네. 아, 여기 먹었었구나. 여기 먹었었구나. 불리한 게 맞네요. 여러모로. 불리한 게 맞아. 테란이 3컴을 먹고 있는데 토스는 뭐 앞마당만 의지하고 있으면 지금 불리한 상황이 맞죠.
다만 지금 제가 병력을 짜냈기 때문에, 근데 이 짜낸 게 zealot 위주라서 mine 몇 번 밟으면 그냥 순식간에 뻥튀기 되는 건데, 이런 거 본 게 컸어. 이런 게 안 왔어야 되는데 가는 척 하다가 다시 또 오더라고. 여기 3탱크나 있잖아. 이런 거 잡아먹은 거 컸고, 정말 피해 1도 안 받았죠. 나 이때 해볼 수 있겠는데? 이 생각이 약간 들더라고요. 너 dropship 2개나 썼지? 여기 바로 산핵 먹고, 이때 내가 병력이 더 많다라는 좀 느낌이 있어가지고, 상대 dropship이 악수였네. 결론은 dropship이 악수였어요. 첫 번째로 여기서 4게이트 발질, 이게 정말 좋았다. 물론 이제 뚫고 본진을 밀진 못했지만 그래도 저 일군 찍으면서 사질했거든요. 네, 이렇게 흘러가기도 하네요.